안녕하십니까, 양신식 소장입니다. 야스카와 산업용 중고로봇 MH24 컨트롤러는 DX200입니다. 신품 같은 중고 로봇이죠. 사용한 지 얼마 안 됐고 사용 시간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CNC 가공 데모 버전을 보고 계십니다. 쌍그립바를 달아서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중고 로봇을 그냥 판매하지 않고 있습니다. 상품화를 시키는 거죠. 오버홀과 페인트를 정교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영상을 보시면 로봇 품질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로봇을 근접 촬영을 합니다. 근접 촬영을 하면 로봇의 현재 상태를 가장 정밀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모터음도 그렇게 크지 않죠. 그리고 움직임이 좋습니다. 로봇의 작동하는 음향, 소음도 적지 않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동영상 편집이나 동영상의 수정 작업을 하지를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중고 로봇의 상태를 보여드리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지금은 어떤 금속 가공 CNC의 1차 가공, 2차 가공 데모 버전을 보고 계시지만 여기에 용접기와 용접 주변 장치를 달면 20kg 정도의 용접 로봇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컨트롤러 보고 있습니다. 야스카와 DX200 MH24 리치는 1717이고요. 생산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보시다시피 펜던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DX200 컨트롤러는 외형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YRC 2000은 더 작아지는 셈이죠. 컨트롤러 내부입니다. 용접 로봇이나 기타 핸들링, 팔레타이징 로봇은 20kg짜리가 수요가 많습니다. 반면에 공급은 조금 딸리는 셈입니다. 20kg 중고 로봇이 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제조업 경기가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부담이 가중되고 있고요. 대한민국의 제조업 하시는 사장님들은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조업체에서는 인건비 부담이 가중될수록 자동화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죠. 실질적으로 자동화에서 산업용 로봇 비중이 매우 큽니다. 로봇 도입할 때 신품 로봇은 부담이 큽니다. 신품 로봇 가격이 만만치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불황기에는 중고 로봇을 도입하는 것도 검토 대상입니다. 신품 대비 성능은 물론 조금은 떨어지지만 중고 로봇을 도입을 하면 아무래도 자금 부담이 적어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6개월 정도에서 12개월 정도 되면 규모에 따라 상황에 따라 틀리지만 중고로봇 도입의 손익분기점은 오를 수 있습니다. 중고로봇 문의 주시면 언제든 성실하게 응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